사실 시드, 시드의 문제를 거론하시는데 결국에는 이제 저가 추매를 하고 싶어도 개인의 자본력이 이제 한계가 왔기 때문에 다들 뭐 사는 사람만 사는 시장이 되고 있다고 보여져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저점이라는 것은 대부분 확인되는데 돈이 없는 상황이 안타깝게 느껴지는 것 같고, 오늘 생각보다 시초, 그러니까 시초가 대비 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오후 되면은 되게 이제 화려하게 지그재그로 그래프를 그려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한국 증권시장에서도 시드의 문제가 들어오긴 하네요. 개인의 자본력에 따라서 조금 갈리고 있는 느낌이 많이 나네요. 이제 여기서 물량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고, 물량을 가져가고 싶어도 못 가져가는 것들이 전반적으로 생기고 있네요. 이건 이차전지도 마찬가지로 발생하고 있는 문제인 것 같고요. 한 십이월 달까지는 다들 이제 자기 자본력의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